안녕하세요. 푸드칼럼니스트 이성희입니다. 오늘 이십사일 밤 여덟 시에 방송된 티비조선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에서는 게스트 식객 원조 차도녀 배우 지수원과 함께 보물같은 시흥밥상 세 곳을 찾아 시흥 오이도로 떠났는데요. 오늘은 시흥밥상 세 곳 중에서 첫 번째 맛집 한 곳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흥 오이도는 파란 바다와 빨간 등대가 유명한데요. 서울에서 가까워 드라이브나 데이트 맛집도 많아 휴일에 갔다 오기 좋은 곳입니다. 두 사람이 찾은 첫 번째 시흥 맛집은 시흥시 대야동 소래산 산림욕장 입구에 위치한 도토리 정식 전문점 토리향 식당입니다. 이곳은 프로방스풍 아기자기한 인테리어로 주인장의 안목이 돋보이는 따뜻한 분위기의 식당입니다. 이 층까지 시원하게 천정이 오픈되어 개방감이 있어 눈이 즐거운 곳입니다. 자리에 앉자 식전 연잎차가 나왔는데요. 이 집의 메뉴는 모두 도토리 요리뿐입니다. 그 중에서 도토리 정식을 주문했는데요. 주문 즉시 하나하나 손수 준비를 합니다. 일 코스에 단호박 고구마 죽이 나왔는데요. 달콤한 고구마와 단호박이 조화를 이뤘는데 크림처럼 부드러운 식감입니다. 이어 도토리 정식 제이 코스가 나왔는데요. 도토리 묵무침, 연근 채소 샐러드, 그리고 이름도 낯선 도토리 채소 피자가 나왔습니다. 이 코스부터 본격 도토리 요리가 등장을 했는데요. 도토리 피자는 도토리 반죽에 채소와 치즈가 듬뿍 들어가 있는데요. 그 맛은 담백하고 구수한 피자였습니다. 도토리 채소 피자는 도토리 가루와 밀가루를 반죽해 하루 동안 숙성을 합니다. 숙성을 거치면 더욱 부드러운 반죽이 되는데요. 채소와 치즈로 피자 맛을 업시켰습니다. 기름기 없이 깔끔한 퓨전 피자로 인기가 많습니다. 도토리 묵무침은 도토리의 쌉쌀한 맛은 그대로 살리고 부드러움을 극대화했는데요. 주인장은 물의 비율로 살린 부드러운 식감이라고 합니다. 오랜 연구 끝에 찾은 묵의 황금 비율이라고 합니다. 도토리 묵은 늘어붙지 않게 한 방향으로 계속 저어주면서 묵을 만듭니다. 한시도 불 앞을 떠날 수 없는 고된 작업인데요. 보통 정성이 아닙니다. 여기에 식감과 향을 살려주는 들기름이 들어갑니다.
도토리 묵은 한때는 가난의 상징이었지만 지금은 각광받는 건강식품입니다. 자, 제삼 코스 도토리 전병과 도토리 묵사발이 나왔는데요. 도토리 전병은 주인장 센스가 돋보이는 플레이팅이 아주 멋지게 나왔습니다. 보는 것만으로 침샘을 자극합니다. 전병에는 김치, 당면, 구운 두부로 속을 꽉 채웠는데요. 도토리 반죽의 부드러움과 아삭한 식감의 조화가 흡사 도토리 순대 같은 느낌이 듭니다. 반죽부터 속까지 모두 수작업으로 이루어지는데요. 이어서 제사 코스가 나왔습니다. 콩 불고기 채소쌈과 무말랭이 떡볶음이 차려졌는데요. 직접 쓴 묵을 말린 무말랭이 떡볶음, 꼬들꼬들한 묵말랭이가 매콤한 양념과 조화를 이루어 기분 좋게 다가오는 매콤한 맛입니다. 아직 끝이 아닙니다. 대망의 도토리 정식 오 코스가 나왔는데요. 연잎밥과 된장찌개가 나왔습니다. 이 모든 코스 요리 가격이 만 팔천 원. 믿기 힘든 가성비입니다. 요즘 물가가 가파르게 오르고 있는데, 아, 이 집 가격이 만 팔천 원이면 정말 저렴한 가격입니다. 정성은 물론 가성비까지 잡은 만 팔천 원 도토리 정식입니다. 연잎밥에는 은행, 찹쌀, 콩미, 콩, 대추가 들어가 맛과 영양이 그득한 연잎밥입니다. 연잎밥은 각종 곡물을 이십 분 찌고 십 분쯤 뜸 들인 뒤에 연잎에 싸서 하루 동안 급냉을 시킵니다. 찰기와 향을 살리는 이 급냉 숙성인데요. 급냉을 하게 되면은 더욱 찰지다고 합니다. 냉이가 듬뿍 들어간 된장찌개도 오랜만에 맛보는 진한 된장 맛이었습니다. 정성으로 빚은 소래산 도토리 한상. 이 집은 하루 네 시간만 영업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시간을 잘 보고 가야 됩니다. 고기 한 점 없지만 전혀 불만스럽지 않는 도토리 정식이었습니다. 자연 그대로 건강식단을 눈으로 입으로 확인할 수 있는 집입니다. 시흥 소래산 산림욕장 입구에 있는 도토리 정식 전문점 토리향 식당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